박존 아니야? 야, 진짜 이름이 존이냐 박이냐?
이때만 해도 농담으로 들렸던 박존. 그런데 진짜 존박이 박존이 된다고요? 안녕하세요, 틈피디입니다. 아! 여러분 이 기사 본 적 있나요? 존박, 에릭남, 해리포터, 테드창 이런 이름들이요. 박존, 남 에릭, 포터 해리, 창 테드 뭐 이런 이름으로 바뀐다는 얘긴데요. 존박 씨는 이런 댓글도 달았어요. 그럼 앞으로 정말 존박 씨는 박존으로 불러야 될까요?
아, 일상생활에서 쓰시는 거는 그대로 쓰면 되고요, 사실.
이래서 존박 씨는 뭐 존박 씨 이렇게 내보내도 그거는 상관이 없는 건가요?
방송에서는 본인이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됩니다.
뭐 해리포터를 포터 해리로 바꿔야 된다든지.
그거는 진짜 그 뭐 작품명을 저희가 바꾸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어? 그게 아니라고요? 그러면 존박을 왜 박존으로 바꿔 불러야 된다 뭐 이런 말이 왜 나온 걸까요?
단지 신분 증명을 할 때 필요한 공문서, 여기에만 원칙을 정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외국인 등록증도 이미 성 이름 순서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등록증이 가장 기본인데 이제 일부 부처들에서는 그걸 좀 안 따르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잘 모르니까 뭐 성 이름으로 돼 있고 어디는 이름 성으로 돼 있고 좀 혼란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 이번에 좀 통일을 하자.
저 기사에서 본 것처럼 우리가 존박을 박존으로 불러야 된다 이건 아니고요. 공식 문서에 들어가는 것만 바뀐다 뭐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거 외국인들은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요?
여권의 표기를 그대로 받아오는 거예요. 그래야 공신력이 있고 국제적 표준이니까. 그 여권에는 이제 국제 기준에 따라서 성이 먼저 쓰이고 있습니다.
아,
서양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밑에 전자판독 영역은 전부 성 이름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분들 입장에서는 성 이름 순서로 쓰는 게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야 본인들도 편하다는 걸 알고 있고, 기관마다 성명 표기가 달라가지고 뭐 계좌 개설이 어려웠다거나, 은행에서 계좌 개설 하려면은 뭐 여러 가지 문서들 떼오라고 하거든요. 뭐 등본 가져오세요, 뭐 가족관계 증명서 가져오세요, 뭐 외국인 등록증 가져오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서류마다 좀 이름이 약간 다르니까 헷갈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외국인 등록증이나 이런 거는 다 똑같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가? 전화를 해봤어요.
그분들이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서 이제 다른 공공기관에서 서류 같은 거를 떼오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증빙 서류로 뭐 서류를 다시 떼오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좀 많이 줄지 않을까. 해외 송금 같은 거 수취할 때 외국인 고객들이 일부 외국 국가 같은 경우에는 성과 이름이 구분이 안 되어 있는 나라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만 보더라도 성과 이름이 나눠져 있는 분들도 있는데 반대로 성과 이름이 없는, 그러니까 하나로 되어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억지로 이렇게 성과 이름을 나눠서 쓰다 보니까 실제 수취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은행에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다고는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독특한 게 나왔죠. 인도네시아는 이름과 성이 합쳐져 있어서 구분이 없다고 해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우리나라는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다시 한 번 더 여쭤봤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런 뭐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예규에다가 예외적인 경우나 뭐 당사자의 신청이나 그런 특성이 있으면은 그 나라 표기에 맞게 규정하도록 일단 예외 조항을 여- 인정하도록 열어놨고요. 뭐 성 이름이 붙어있든 띄어쓰기를 하든 일단 외국인 등록증의 표기를 그대로 사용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법무부도 물어봤고 국립국어원도 물어봤는데 법무부에서는 여권에 있는 그대로 쓰면 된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고요. 국립국어원은 그런 이름과 성에 대한 표기는 상관없다 라고 말씀하셔서 평상시에는 상관없고 문서에만 바뀐다고 하니까 이름을 바꿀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뉴스 한때 많이 떴잖아요. 존박이냐, 박존이냐.
저희가 그 존박이냐 박존이냐 그거를 지금 컨텐츠로 저희 유튜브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의 틈론, 존박은 존박이다. 그러나 박존이기도 하다. 야, 그래서 이름이 존이냐 박이냐? 여러분이 비틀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틈피디가 비틀어드립니다.